야, 아침부터 이 뭐야 이거, 이 과즙미 폭발하는 이, 아멜리아 노란 병아리. 아멜리아
Быстрее, пока меня не...
쫓아온다, 쫓아온다. <laughs> 그렇지, 맞아 맞아. 청소기야, 청소기.
It's okay, let him go. He can go already inside, honey.
청소기.
It's okay.
네, 바이바이. 이따 봐요.
보낼 거예요 아니면
Let's go. 또 이렇게 하루가 시작이 됐습니다. 눈이 부었어요. 그래도 어제 조금 잤네. 저도 빨리 이제 집에 가서 샤워하고 출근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저 이제 퇴근을 일찍 했어요. 일찍 해서 지금 리오 데리러 갈 거예요. 자전거 타고 리오를 <laughs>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아멜리아가 낮잠 자고 있어서 비카는 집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빨리 가서 데리고 갈게요. 비카가 리오 데리러 가는 길 영상으로 찍어서 갖고 오라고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리오를 데리러 가는 길을 촬영을 할게요. 비카가 대리만족하고 싶다고 해서 앞으로 카메라를 돌리고 리오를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Beautiful ocean, lively truly. Relax and pleasant breeze. This is my beautiful ocean, lively truly. Relax and pleasant breeze. This is my
이거 봐요. 오늘은 어버이날이거든요. 한국의 어버이날은 이제 부모님들에게 감사하다고 표현하는 날인데, 이거 봐요. 카네이션. 리오가 카네이션 꽃을 만들어서 줬는데 안에 내용이 따란! 엄마, 아빠 사랑해요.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제 주말을 보내야 돼서 짐이 많아요, 리오가. 네, 이제 저희는 집으로 출발할게요. 리오도 헬멧 쓰고 출발합시다. 이거 하루에 하나씩 먹는 거.
지금 비가 와서 리오 태권도 지금 마중 나가고 있는데 비가 오네요. 비가. 근데 많이 내리진 않아요. 근데 방수 커버 씌웠고. 안녕. <laughs> 지금 보면 이제 반팔이죠. 날씨가 이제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여름이 다가옵니다. 와, 그리고 내일은 주말이기 때문에 가족들이랑 함께 또 있어요.
Beautiful long skirt. It's raining.
Raining. 이게 오랜만에 비가 오는 거라서 <laughs> 꽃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But my hair's not sticks.
배고파서 저녁할 기운은 없어가지고 피자랑 치킨 시켰어요.
Unhealthy.
<laughs>
Lyonya, Leo, go.
네, 감사합니다.
I cannot hear. What did you say?
수고하셨습니다. 리오, 오늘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았을까?
몰라.
아빠가 이겼지?
내가 이겼어.
리오가 이겼어?
응.
<laughs> 바지 봐요, 바지. 걷은 거 귀여워. <laughs>
Look, Lyonya, so dry here because of the tree.
아, 와, 아멜리아 저기 뭐가 그렇게 궁금한지 두리번거리고 있어요.
Look. Да,
어? 아멜리아, 뭐가 그렇게 궁금해? 또?
Okay.
어?
Leon, where are you going?
저는 비 오는 걸 좋아해요. 비 막 쏟아지고 빗소리
You know, trees need water.
너무 좋아서 비 오는 게 좋아요.
Деревьям нужна вода.
내일은 주말이니까 저희가 집에 가서 주말 동안 무엇을 할지 계획을 짜고, 지금 저희는 저희 어머니, 저희 고향집 할머니, 리오의 할머니 집에 지금 놀러 갈 거예요.
Чтобы росли большие деревья.
아하. 저희가 저희 고향집 가서 사용할 제품들을 지금 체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 가져갈 거예요. 요거는 BRTC Anti-Pollution and Blackhead Cleansing Oil, 그리고 요거 센텔라 65 Green Tea Pack Pure Health, 그리고 토너 가져가야죠. 에센허브 트리티 tea tree 토너 요거, 그리고 앰플 맥스 히아루녹스 프로폴리스 앰플. 저희 어머니 집에 가서 사용할 제품들, 스킨스털 여기에서 나온 제품들을 가져가서 사용을 할 겁니다. 저희 고향집은 저희 집에서 차로 147km, 한 2시간, 2시간 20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가기 전에 음료수랑 초콜릿이랑 우유랑 이런 거 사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차 안에서 이제 또 군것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나리 김치 삼겹살 먹고 있어요. 와.
You show what she's eating, honey.
아멜리아가 지금 먹고 있는 거 수박이랑 오이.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 수박.
Oh, and she's squeezing it. Oh my Oh well.
<laughs>
Watermelon cannot wash. It's okay.
그렇게 맛있어? 응?
아우 맛있어.
How?
아우 맛있어.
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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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
아주 뭐 그냥 먹는 거는.
<laughs> 제가 피아노 연습한다고 적어놓은 거예요. 엄청 어렸을 때. 거의 20년 넘은 피아노.
Where's the
거의 한 30년 되는 것 같은데, 30년?
Ooh, okay, she wants to go everywhere.
자, 아멜리아 아주 할머니 집 와서 신나가지고 이리저리 뛰어다니는데 이제 잘 시간이 다 됐어요.
Ooh, oh, I'm on the top of the world.
지금 시간이 지금 7시 54분.
The world.
저희는 지금 별채에 있어요.
Oh,
별채. 저희 어머니 집은 이 옆에 있고, 저희는 지금 별채에서 잘 거예요. 방 여기서. 이게 지금 리오 핸드폰 하고 있죠? 뭐 합니까?
Daddy coming, coming.
저희는 여기서 잘 거예요.
Ой, Лёня.
<laughs> 신났어, 신났어.
My nose.
아멜리아 아주 신나게 뛰어놉니다. 뛰어놀아. 저희 이제 잘 준비해야 되는데 바베큐를 하려고 왔거든요. 고향집에. 여기 저희 집 테라스에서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요. 비가 와서 리오 원래 할머니 집 와서 마시멜로 구워 먹으려고 온 건데 마시멜로 구워 먹을 수가 없어요. 아까 삼겹살은 구워 먹었는데 후라이팬에 구워 먹은 거고, 저희 막내 누나가 수박 싸와서 수박 먹고 왔어요.
Fiesta, Saipan, and then you diving license, and then
예. 근데 이제 저희 막내 누나가 되게 작은 화로를 들고 왔대요. 리오 마시멜로 구워주려고. 그래서 이따가 나가서 그 뭐죠? 처마 밑에서 화로에 마시멜로를 구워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and then hit a
우와! <laughs> 다시 해봐, 리오. 아멜리아, 오빠 봐봐.
Oh my God! Here.
아멜리아, 오빠 봐봐. 제 술에 관심 있어, 술.
<laughs> 오빠 봐봐, 아멜리아.
아빠, 나 그 다음에
어, <laughs> 박수 치는 거 봐요. 그렇지, 그렇지.
아빠, 나 그 다음에 이렇게도 할 수 있어.
해봐. 우와. 저 할머니 앞에서 <laughs> 재롱 피워요, 재롱. <laughs> 붐 치키 짜카. 이거 엉덩이 흔드는 거 봐.
어그 잘하네. 어그.
<laughs>
It's a Korean style. <laughs>
붐 치키 짜카.
아그 잘해, 아그 잘해, 아그 잘해, 아그 잘해, 아그 잘해, 아그 잘해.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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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in, day out, it's the same road we're walking down. Same job, same town, 'cause we've been told that's the way our world goes round. Walking on the grounds we've always known, stepping on the footprints in the snow. But when it melts, the other ways will show. We're gonna make the footsteps on our own.